옛날 어느 숲속 마을에 아기돼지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아기돼지 삼형제는 엄마의 사랑 속에 무럭무럭 자라나 어느덧 엄마 돼지 품을 떠날 때가 되었어요. 너희가 벌써 자라서 엄마 곁을 떠날 때가 되었구나. 꼭 튼튼하고 멋진 집을 지어서 잘 지내야 한다.
네, 엄마.
네, 엄마. 길을 떠난 돼지 삼형제는 각자 나뉘어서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먼저 게으른 첫째 돼지가 가장 먼저 집을 완성했어요. 아유, 귀찮아. 집 그까짓 거 그냥 대충 지으면 되지 뭘. 어디 보자. 숲에 나뭇잎이 많으니까 이걸로 그냥 지어야겠다. 귀찮아. 아이, 귀찮아. 대충 대충. 휴, 다 지었다. 그때였어요. 첫째 돼지를 잡아먹으려는 늑대가 나타났어요. 얼른 집으로 들어가야겠어. 도망가자.
하하하, 집으로 숨다니 어리석은 녀석.
후! 늑대가 거센 입바람을 불기 시작했어요. 나뭇잎으로 대충 지은 첫째 돼지의 집은 그만 날아가고 말았어요.
하하하, 이리 와, 이 돼지 녀석.
살려줘. 첫째 돼지는 황급히 도망쳐 둘째 돼지의 집으로 갔어요. 한편 성격이 급한 둘째 돼지도 집을 짓고 있었어요.
빨리 빨리. 가만히 있어보자. 뭘로 집을 짓지? 돌은 너무 무거워서 오래 걸릴 테고, 나뭇잎은 너무 가볍단 말이야. 그래. 그래. 나무가 많으니까 난 나무로 집을 지어야겠다. 빨리 빨리. 차, 영차 영차. 야, 뚝딱. 다 지었다.
그때 첫째 돼지의 비명소리가 들려왔어요. 살려줘.
에? 이건 첫째 형 목소린데.
둘째야, 살려줘.
형, 무슨 일이야?
빨리 빨리 집으로 들어가. 늑대가 쫓아온다고.
뭐라고? 알겠어. 빨리 들어와. 헤헤, 돼지가 두 마리가 되었군. 오늘 저녁은 아주 배가 부르겠어. 헤헤헤, 어서 문을 열어라. 싫어. 내가 문을 열 줄 알고. 그래. 그렇다면 할 수 없지. 후!
늑대가 바람을 불자 둘째 돼지의 집은 금세 무너져 내리고 말았어요.
<laughs> 이리 와, 이 녀석들!
살려줘!
살려줘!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는 막내 돼지의 집으로 황급히 도망쳤어요. 한편 막내 돼지는 엄마의 말씀대로 튼튼한 돌을 이용해서 집을 짓고 있었어요.
조금 힘들기는 하지만 엄마 말씀대로 튼튼하게 집을 짓자. 영차, 영차, 이차, 영차, 으라차차. 다 지었다. 에휴.
그때 첫째, 둘째 돼지의 비명소리가 들려왔어요. 살려줘!
살려줘! 응? 이건 형들 목소린데.
막내야, 살려줘!
형들, 무슨 일이야? 늑대가 쫓아오고 있어. 막내야, 어서 집으로 들어가자. 정말? 알겠어. 어서 들어와, 형들. 이 돼지 녀석들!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다니. 셋 다 잡아먹어서 체력을 보충해주마. 문 열어! 내가 열어줄 것 같아? 어서 가버려. <laughs> 참나. 그렇다면 이 방법을 쓰는 수밖에. 후!
늑대는 바람을 불었어요. 그러나 막내 돼지의 집은 끄떡도 하지 않았죠.
에? 이게 왜 이러지? 다시 한번. 후!
늑대의 바람은 튼튼한 벽돌집 앞에서는 소용이 없었어요.
예, 안 되겠다. 바람으로 안 된다면 몸으로 부숴주지. 예! 아!
늑대는 무리해서 벽돌집에 부딪혀 보았지만 단단한 벽돌집을 부술 수는 없었어요. 오히려 늑대만 크게 다치게 되었죠.
에아! 아하! 안 되겠다. 벽돌집은 너무 튼튼해. 도망가자.
늑대는 멀리 멀리 도망쳐 버렸어요. 늑대가 도망갔다.
막내야, 고마워.
그래, 너의 튼튼한 벽돌집 덕분에 우리가 살았다. 정말 고마워, 막내야.
아니야. 이제 내 튼튼한 벽돌집에서 같이 살자, 형들. 그래, 그래. <laughs> 막내 최고다.
막내 최고! 이렇게 아기돼지 삼형제는 튼튼한 막내의 벽돌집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